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다룬 거는 부지명 무이위 군자야를 다뤘습니다. 오늘은 부지례 무이립야를 살펴보죠. 부자는 아닐 부자, 지는 알지자, 예는 의례 예자, 무는 없을 무자, 이는 방법 이자, 립은 설립자, 야는 어조사 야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글자 그대로 풀이해보면 부지례, 예를 알지 못하면 무, 없다, 이립, 야, 설 방법이 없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공자는 춘추시대의 예의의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예를 특히 강조를 했죠. 인간 사회에서 예가 오늘날에도 예의 범절이 굉장히 중요하긴 한데, 특히 춘추시대 때 공자가 얘기하는 예라고 하는 것은 이게 사람으로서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었고, 범위도 오늘날의 예의범절보다 훨씬 더 넓은 귀족의 문화입니다. 그러니까 공자가 이 귀족의 문화 중에 특히나 주나라 의례를 매우 중시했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선다는 것이 뭐냐? 바로 사회적으로 구성원들 가운데 당당하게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제 공자가 예에 대해서 얼마나 중시하는가는 극기복례를 설명하는 과정에서 나타나기도 하고, 또 자신의 삶을 회고하면서 이 립이라고 하는 것을 이립했다, 32립했다 라는 표현이 논어에 나오죠. 오늘날로 해석하면 사람이 살아가면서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내가 어떻게 말하는가를 잘 아는 것이 립에 해당이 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 부지연 무의지인야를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